이번 시간에는 layer를 합쳐주는 명령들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그 명령들을 살펴보기 전에 이전에 다뤘던 내용들을 간단히 복습하는 차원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ackground layer를 일반 layer로 이렇게 바꿔주기 위해서 얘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여기 사과만 선택해서 새로운 layer로 만들기 위해서 Object Selection Tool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선택 영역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클릭하고 드래그 해줍니다. 그러면 대충 이렇게 사과만 선택됐습니다. 이 선택 영역을 새로운 layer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J 키를 눌러줍니다. 이제 위쪽 layer 선택하고 얘를 적당한 곳으로 이동시켜줍니다. 단축키는 V입니다. 얘를 이 정도 위치시켜주고 크기를 조절하기 위해서 컨트롤 T키를 누르고 내부를 클릭하고 들어가서 위치를 이렇게 바꿔줍니다. 회전까지는 안 시키고 한 이 정도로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럼 layer가 하나 추가된 상태입니다. 이제 여기에다가 텍스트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텍스트를 위쪽 layer 선택하고 그 위에 텍스트를 입력하기 위해서 여기 Type Tool을 선택하고 Nstart, Nstart 입력하고 너무 적습니다. 컨트롤 키를 누르고 A 키를 눌러서 이 안에 걸 모두 선택한 후에 여기를 클릭하고 드래그 해줍니다. 이렇게 텍스트가 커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적당히 키운 다음에 지금 tool은 이 Type Tool인데 이 위로 가면 텍스트 위쪽으로 가면 이렇게 커서 이렇게 바뀌는데 밖으로 나오면 이 Move Tool을 선택했을 때와 똑같습니다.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이렇게 위치를 좀 잡아주고 서체를 좀 바꿔주겠습니다. 서체를 이쪽으로 가고 좀 굵은 서체를 쓰겠습니다. 예. 다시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자리 잡아주고, 예, 마음에 든다. 여기 클릭해서 빠져나오든지 아니면 이에스씨 키를 눌러주면 됩니다. 클릭하고 빠져나왔습니다. 근데 필자는 여기 Nstart란 텍스트에 이렇게 solid 단일 색상을 집어넣을 게 아니고 여기에다가 다른 이미지를 이 텍스트를 통해서 보이게 할 겁니다. 그 이미지를 미리 필자가 열어놓은 여기 있는 이미지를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를 카피해 가기 위해서 일단 전체를 선택하기 위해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A 키를 눌러줍니다. 여기 Select 보면은 전체 영역 선택할 때 컨트롤 플러스 A고 선택한 모든 영역들을, 즉 선택한 모든 영역들을 해제할 때는 컨트롤 D입니다. Deselect.
이제 컨트롤 A 여기 선택하고 컨트롤 A 하고 선택하면 이렇게 점선이 쭉 나타납니다. 즉 선택된 영역이 점선으로 표시되는데 얘들을 카피하기 위해서 Edit 메뉴에서 카피합니다. 물론 여기 있는 이미지를 이쪽으로 가져오는 방법은 다른 방법도 있는데 이렇게 카피하고 지금 Nstart라는 텍스트가 선택된데 컨트롤 V를 해줍니다. 그럼 그 위에 이미지가 들어옵니다. 근데 이미지가 들어왔는데 이 이미지가 너무 큽니다. 즉 얘가 너무 커갖고 여기에서 들어오니까 지금 조그맣게 보입니다. 그럼 얘를 조금 적게 해놓고 컨트롤 T를 해줍니다. 컨트롤 T는 여기 아, Free Transform 시에 단축키입니다. 이제 컨트롤 키와 마이너스 키를 눌러서 좀 전체가 다 보이게 하고 이렇게 좀 크기를 조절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뭐 크기 조절은 큰 의미는 없습니다. 얘가 텍스트에 나타나게 할 거니까. 그리고 조금 컨트롤 키를 누르고 플러스 키를 눌러서 이 정도에서 보겠습니다. 이제 카피한 이미지의 크기 조절과 뭐 위치 조정이 끝났다 그러면 내부에서 이 라인이 있습니다. 라인 내부에서 땅땅 더블 클릭하거나 아니면 얘를 클릭해 줍니다. 그럼 이제 크기도 조절되고 위치도 조절됐습니다. 근데 이 이미지는 이 이미지는 이 텍스트를 통해서만 보이게 할 겁니다. 그러면 이 이미지를 clipping mask로 바꿔줘야 합니다. 얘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Create Clipping Mask 이렇게 해도 되고, 간단하게는 키보드에서 Alt 키를 누르고 그 중간 clipping mask로 사용할 레이어하고 그 밑에 있는 layer 중간 라인상에서 Alt 키를 누르고 클릭해줍니다. 다시 Alt 키를 누르고 클릭해줍니다. 그러면 Nstart라는 텍스트를 통해서만 위에 있는 이미지가 보이게 됩니다. 뭔가 좀 약간 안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밑에 Nstart라는 텍스트 선택하고 사이즈를 좀 조절해 줘야겠습니다. 사이즈 조절할 때 Free Transform 컨트롤 T입니다. 컨트롤 키를 누르고 T키를 눌러줍니다. 근데 이렇게 박스가 생기고 크기를 조금 조절해 주겠습니다. 크기를 조절하고 좀 이렇게죠. 위치를 변경해 주겠습니다. 너무 너무 큰 것 같은데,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마음에 든다 땅땅 더블 클릭해 줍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편집이 되는데, 여기 보면 레이어가 하나, 둘, 셋, 네 개입니다.
지금 하나의 파일에 layer가 네 개인데 이 layer 개수가 많아질수록 점점 시스템 resource를 많이 잡아먹으면서 컴퓨터 실행 속도가 좀 떨어집니다. 시스템의 부하가 좀 많이 걸리면서 점점 처리 속도가 떨어지는데, 이렇게 여러 개의 layer가 있을 때 이 layer들을 합쳐줄 수 있습니다. Layer를 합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얘하고 얘하고 뭐 합쳐도 뭐 별 문제 없습니다. 합쳐도 되고 안 합쳐도 되는데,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여기 보면은 Merge Down이라는 게 있습니다. Merge Down 하면은 현재 선택한 layer와 그 밑에 있는 layer를 합쳐줍니다. Merge Visible, 뭐 Merge Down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사과 얘하고 얘가 이렇게 합쳐져 갖고 하나의 layer로 됐고, 컨트롤 Z. 이번엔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Merge Visible, Merge Visible 하면 지금 눈 아이콘이 켜져 있는 layer들이 모두 하나로 합쳐집니다. Merge Visible, 이렇게 네 개의 layer가 전부 하나로 합쳐집니다. 만일 아, 난 두 개는 합쳐주고 뭐 얘들은 안 합쳐줄래, 그럼 이렇게 꺼주면은 얘들은 안 합쳐집니다. 눈 아이콘이 켜진 애들만 Merge Visible 했을 때 합쳐지고, 여기에 Flatten Image를 하게 되면은 모든 layer, 눈 아이콘이 꺼져 있던 켜져 있던 모든 layer를 다 합쳐주게 됩니다. 이러한 명령은 이쪽을 통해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Merge Down, Merge Visible, Flatten Image 이렇게 하고 layer들을 상황에 따라서 좀 조금씩 간소화시키면서 계속 layer를 추가하면서 작업하면 시스템에도 부하가 좀 덜 걸리면서 처리 속도도 조금씩 빨라질 겁니다.